우리가 왜 선체 수중 촬영을 해야만 하는지 충분히 설명을 드렸지만 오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선 그물을 세월호 침몰 지점 근처에 추가 설치하는 쪽으로 희생자 유실 대책이 강화됐습니다.
희생자의 유실을 막기 위해 작업이 없는 시간에는 강한 자석이 부착된 그물망을 절개 부위에 설치할 방침입니다.
이 영상에 나온 것은 절단했을 때 이런 식으로 하겠다고 샘플을 해서 보여준 저희 영상입니다. 이게 첫, 첫 영상 저희한테 유실망을 이런 식으로 해서 설치를 했다.
범정부 사고대책본부가 선체의 유실 차단봉 백십사 개를 추가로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이것은 작년 이천십사 년 구월 영상입니다. 보시면 구월 오일 영상으로 되어 있죠. 보시면은 원래 유실망이 되어 있거나 철제로 되어 있어야 하는데 다 지금 보시면은 줄로만 연결되어 있고 지금 나오는 장면을 보시면은 아예 없는 데도 있습니다. 아예 없이 그냥. 그리고 지금 제가 들어가는 입구인데, 어, 지금 원래 이 입구를 닫아놔야 정상입니다. 그런데 정부는 닫아놓지 않고 현재 이렇게 열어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보이시는데 여기에 원래는 철제로 해서 두 개씩 들어가게 돼 있는데 보시는 것 같이 그냥 줄로만 얼기설기해서 엮어놓은 상태입니다. 이건 백 퍼센트 시신이 유실되어 있는 확, 어, 확률이기 때문에 정부에서 이런 식으로 하겠다고, 어, 발표를 한 내용인데, 요건 자석이고 이게 그물망입니다. 그물망은 처음에 유월 일일 날 샘플로 하나 했고 나중에 뒤에 또 이거 샘플로 하나 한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보시다시피 아무것도 안 돼 있습니다. 이게가 두 개 같은 영상인데요. 이 쭉 나오면서 이 마지막에 이 영상이 하나 나옵니다. 이 영상을 저희한테 보내면서 아, 작업을 했다 라고 저희한테 얘기해 주는 겁니다. 정부는 어떤 식으로든지 하긴 했습니다. 그러나 다 한 게 아니라 한 개, 두 개. 그리고, 어, 차단봉으로 돼 있는 것은 아예 지금 나오지를 않고 있습니다. 이게 삼월 이십삼일 날 찍은 영상인데요. 원래 여기가 그물망이나 철봉으로 되어 있어야 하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줄로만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이게 저희가, 어, 제이티비 영상을 확인했을 때 삼월 이십삼일 날 찍은 영상을 확인해 본 결과 지금 현재 이런 상황입니다. 지금 이게 창문입니다. 이게, 이게 창문인데요. 보시다시피 아무것도 없습니다. 유실 방지가 전혀 안 돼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근데 정부는 그랬죠. 작년 십일월 십이일 날 수색을 종료하면서 그물망하고 차단봉을 설치하겠다고요. 그런데 저희 확인해 본 결과 아무것도 현재 없는 상황입니다. 이게 정부는 이러고도 유실 방지 대책을 다 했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뻘 속에 묻혀있는 좌현 객실 온전할까요? 다 깨져 있습니다. 지금 창이고 뭐가 다 깨져 있습니다. 저 상태에서 그냥 들어 올리면 그 밑으로 다 빠져나가는 건 뻔한 사실이죠. 거기에 대한 대책 아무것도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들어 올리면 객실 다 부서져 나갑니다. 그때의 유실 방지 대책 설명하지 않고 있습니다. 설령 잘 들어 올렸다가 하더라도 그 조류가 강한 맹골 수로에서 그 배를 안전한 해역까지 이동하는 동안 도대체 빠져나갈 그 구멍들 어떻게 할 건지 아무런 설명도 없습니다. 그 이후에 발생할 문제 어느 누가 책임지겠다는 이야기도 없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을 저희들은 충분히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그 대책을 빨리 마련하자는 것이고, 그 대책을 마련하기 위한 확실한 객관적인 증거, 기준을 마련을 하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수중 촬영은 저희가 할 필요 없는 짓을 나서서 오지랖 넓게 나서서 하는 것이 아니라 마땅히 이 정부가 해야 할 일을 하지 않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저희들이 나설 수밖에 없다.